함께하는 다문화 희망찬 대한민국 2016년 다문화 평화축제에 참석해주신 지도자, 내외 귀빈 그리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다문화 가정의 청년들이 태생적으로 갖는 다양성과 초월성으로 인해서 진정한 글로벌 시대의 리더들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은 다문화 가정으로 인해 전 세계 평화를 위해 공헌하고 나누는 평화 한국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인류 한 가족 사회의 이상, 국경, 인종, 문화 등 너와 나를 구분하는 세상의 모든 장벽을 넘어 우리라는 이름으로 인류를 묶을 수 있는 위대한 비전을 가르쳐 주시고 한국 다문화 사회의 기틀과 토대를 만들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과 한국 다문화 평화연합을 창설하신 문선명 한학자 총재님이십니다. 평화세계 실현을 이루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국경, 인종, 종교를 넘어 서로 용서하고 하나 될 수 있는 교차, 교체, 축복 결혼을 주창해왔습니다. 이러한 뜻에 동참하여 탄생한 1만여 국제가정, 다시 말씀드려서 다문화 가정들이 전국 곳곳에서 뿌리를 내리고 참사랑에 중심한 평화사상을 실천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여성가족부에서는 앞으로도 내국인과 외국인 또 다문화 가족들이 함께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서로서로 이해하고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는 계기를 많이 만들고자 합니다. 시민단체, 기업 등 다양한 주체의 적극적 관심과 참여는 모두가 행복한 다문화 사회를 이끄는 가장 큰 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 행사가 더욱 뜻깊게 느껴집니다.
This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we are not just celebrating a simple festival, but we are also creating a sincerely open-minded, caring society by promoting a better understanding of diverse culture. Let us be reminded that the spirit of tolerance is an essential virtue in relationships among different races, countries, and other ethnic groups.
And it is through these kinds of events that we come together to celebrate our differences, embrace our humanity, and endeavor to create a community that inspires intercultural respect and trust.
우리나라 어느 곳에 가더라도 외국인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대다수가 자신의 선택으로 우리의 이웃이 된 다문화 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우리는 그들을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어색해하고 또 멈칫거리지는 않나 우리가 반성해야 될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 사회에서 온갖 다인종 다문화를 뒤섞은 채 펄펄 끓는 새로운 하나의 용광로를 완성할 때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하여 언젠가는 다문화라는 수식어까지도 떼어버리고 지구촌 한 가족의 개념으로 오롯이 우리 가족, 우리의 이웃으로 품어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나아가 대한민국의 화합의 시대를 열어가는 근본 역할을 위해 다문화 사회 공유를 노력하는 분의 이름으로 우리의 표창합니다.
글로벌 인재를 육성하여 세계 속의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는 역군이 된다.
내가 안아줄게요. 난 두 눈 내 휘 빠지는 한숨으로 보이지 몰라.
나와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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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소리 외치고 싶어.
주겠어. 그리고 나 마냥 기다리진 않을래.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오늘 같이 이렇게 노는 것처럼 앞으로도 다 사이좋게 즐겁게 올려서.
한국 사회에서 더 다문화가 많이 인정받고 더 많이 한국 사람들과 이렇게 사이좋게 어울릴 수 있는 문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